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사사 기드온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선 본문에서 기드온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이제 여룹바알이라 하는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이 이름은 바알에게 대항하다라는 뜻으로 이제 제단이 파괴된 바알의 수치를 드러내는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3절에 와서 성경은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 이스라엘 골짜기에 이르렀다라는 말로 지금 상황이 매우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말렉과 미디안은 앞선 사사기 본문에서도 살펴보았듯이 매우 강력한 이방 족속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좀 알아두어야 할 신학적 개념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 또 하나님의 영은 성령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였던 사건을 가리켜서 성령 강림 사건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구약에 등장하는 성령의 임재는 과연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신약의 성령의 임재와 같은 것으로 보아야 할까요?
많은 학자들의 견해들이 있지만 우리 기독교 전통에 따르면 구약에서 성령의 임재와 신약에서 성령의 임재는 조금 다릅니다. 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성령의 임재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원한 임재의 측면과 또 일시적인 임재의 측면입니다. 구약에서 나타난 성령의 임재는 영원한 임재, 우리가 익히 아는 표현으로 성령의 내주하심으로서의 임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표현과 같이 다윗이 고백하였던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는 표현이나 또 성경에서 사울을 가리켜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다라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성령은 임하기도 하고 또 떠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기 이전에, 그렇다면 오순절 성령 강림에 있어서 그 이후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은 다시 떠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임하신 성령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이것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먼저 신약에서 말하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는 거듭난 자에게 이제 시작되는 성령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약에서 성령의 임재는 우리의 거듭남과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한 번 거듭난 자들이 또다시 거듭날 필요가 없듯이, 두 번 거듭나지 않듯이 이 성령의 임재는 결코 다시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또다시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임재하신 성령 하나님의 충만케 하시는 역사, 다시 말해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며 하루하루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날 거듭난 우리에게는 이미 성령의 임재가 있고 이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하게 다스리시는 것이 성령 충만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구약에서 나타났던 성령의 임재는 무엇일까요? 특별히 본문에서 나오는 사사들 또는 선지서에 등장하는 선지자들 또는 왕들에게서 볼 수 있는 성령이 임하셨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셨다 라고 하는 이 성령의 임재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사울에게 임하였던 성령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가 거듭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듭남이 아닌 성령의 임재, 이것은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에서 성령의 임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직분을 강화하기 위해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람의 능력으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이것이 구약에서 말하는 성령의 임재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사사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였다라는 것은 사람으로서 기드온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기드온으로 하여금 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도와주시는 것, 이것이 성령의 임재입니다. 구약 성령의 임재입니다. 이 성령의 임재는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거두어 가시기도 하고 또 때로는 일시적으로만 주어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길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기도한 것은 다윗이 당시 밧세바를 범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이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다스리게끔 왕의 직분을 온전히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 임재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사건에서도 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예수님께서는 본질상 하나님이시기에 성령의 도우심이 본질적으로는 필요한 분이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본질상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인성을 취하시고 인간으로서 이제 중보자의 직분을 감당하실 때 그 중보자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의 임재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가 아니라 중보자로서 사역을 시작하기에 앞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이고 성령께서 하늘로부터 예수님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때로 교회의 일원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때때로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만나곤 합니다. 아니요, 사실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을 때 그것이 아무리 작아 보이는 일일지라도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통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쁨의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실 때, 공동체 가운데 성령이 부어질 때 그것을 두 글자로 부흥이라고 합니다. 부흥은 교회의 재정이 풍족해지는 것도 아니고 교회 구성원의 숫자가 단순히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의 임재를 통하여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드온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신뢰하며 이 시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달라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들, 재직으로서, 셀 목자로서, 교사로서, 성가대로서, 그리고 성도로서 잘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전염병을 맞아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사온데 나라와 교회와 셀 식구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구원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힘을 통하여 우리의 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이 모든 상황들을 맞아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들, 예배자의 직분들, 또 성도의 직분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사람의 일처럼 보이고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예배를 받으시는 분께서 예배를 받으시는 께서 예배를 만드시고 또 예배 자리로 인도하시고 이 예배의 처음과 끝을 주관하여 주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기쁨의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맡겨진 사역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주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성령 하나님 충만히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연약한 기드온을 부르셔서 사사로 세우시고 하나님 또 연약한 다윗을 부르셔서 왕으로 세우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의지하오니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기쁨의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여서 기쁨의 교회 예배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들을 하나님 주를 신뢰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기드온마저도 주님께서 부르셔서 세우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이는 일꾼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주께서 부르시고 세우시고 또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을 보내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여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직분에 합당한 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교회가 코로나를 맞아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세계와 열방이 하나님 모든 일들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 기간 가운데 하나님 만유의 주재시요 하나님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영광의 그 빛의 광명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스림을 간절히 소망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덧입어 하나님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우리의 하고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음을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 하루하루 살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께 신뢰하며 경배하는 자세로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들이 사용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연약한 교회들, 하나님 힘든 교회들 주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또 이번 코로나로 인하여서 하나님 확진자가 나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들에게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교회들이 하나님 이번 고난을 통하여 더욱더 신실한 믿음을 갖고 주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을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주체로 실천의 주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홀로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세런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믿음이 연약한 세런들, 하나님 육신적으로 부족한 세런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서 낙심하지 않도록 낙망하지 않도록 하나님 그들의 발걸음을 이끌어가야 하는데요. 하나님 그들의 연약한 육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 힘을 더하여 주사 하나님 그 간곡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기도를 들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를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라며 하나님께 신뢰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기회를 통하여 더욱더 믿음이 성장하고 예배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전염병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으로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예배의 끈과 기도의 끈이 끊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였을 때 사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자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기쁨의 식구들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된 부흥의 시기를 보내게 하시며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와 세계 열방에 만연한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또 믿음이 연약한 세론들과 육신적으로 연약한 세론들을 주의 크고 강한 오른손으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중보자의 직분을 감당하신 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